<laughs> 장갑 이렇게 지금 예. 이렇게 준비가 됐고, 이제 덧머랑 뒤에 꽁지머리랑 귀에 피어싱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게 되는 줄 몰랐는데 여기 돼요.
두목님의 아이돌.
이게 왜 되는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? 오, 야, 쉣! 쉣! 뭐야 방금?
두목 너무 귀여워요. 멋있어요. 감사합니다.
이게
어마망측해.
나도 무서워요.
더해.
더해는 뭐야? 이게 왜 되는지 모르겠는데, 아, 이게 됩니다.
이뻐요.
이럴 줄은 몰랐는데, 이게 참, 이 형식이구나. 이렇게 좀 준비를 좀 해봤고, 뭘 더 보여드리면 될까요, 여러분들? 예.
락앤롤 손 해주세요.
락앤롤 손은 제가 요겁니다. <laughs> 미안해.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고, 예, 오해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오해하지 마시고요.
이게 짐승돌?
예전에
오늘따라 왜 이리 잔망스럽소?